안녕하세요. 저는 생활맥주 상무점 점주 추지영이라고 합니다. 지금 1년 반 정도 됐어요. 1년, 네, 한 8개월? 지금도 저는 예체능 강사를 하고 있는데요. 그 전에는 카페 운영도 한 3년 반 정도 같이 하고 있었습니다. 사실 저는 술을 정말 잘 못해서 술에 일도 관심이 없는 사람인데 저희 지인분께서 서울에 거주하고 계시는데 자주 가는 수제맥주 매장이 있다. 근데 광주에도 이런 매장이 있으면 되게 좋을 것 같다라고 추천을 좀 해주셨어요. 그래서 저희가 조금 검색도 해보고 찾아보고 알아보다가 그냥 무작정 서울로 가서 이 매장 저 매장 가서 분위기도 보고 맥주도 마셔보고 안주도 먹어보면서 나쁘지 않았어요. 처음에는 이제 걱정이 많이 됐지만 이런 분위기면은 되게 좋을 것 같다. 그리고 규모 자체도 그렇게 큰 평수의 이런 매장들이 아니어서 운영하는 거에 있어서 조금 덜 걱정이 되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도전을 했습니다. 처음 방문을 해서 먹어봤던 안주가 치킨 메뉴였어요. 근데 이런 맥주집에서 수제 맥주를 전문으로 파는 매장인데도 치킨이 매우 맛있었다는 게 되게 좀 놀랐어요. 그래서 이런 안주면 맥주가 절로 들어가겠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이런 게 좀 크게 와닿았던 것 같아요. 제가 일을 여러 가지를 하다 보니까 정말 시간에 얽매여서 살았어요. 하루에 4시간, 3, 4시간만 자고 항상 일을 했던 상황들이 계속 반복이 돼서 많이 이런 일들에 있어서 보람 자체가 안 느껴지는 경우들이 있어서 이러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도 들고, 저도 이제 결혼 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2세 계획도 해야 되기 때문에 제 몸을 좀 생각해야겠다는, 그리고 시간적 여유를 좀 가져야겠다, 그래야 일을 하는 것도 즐겁게 일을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오토 매장을 운영을 하게 되었는데 일단 마음이 좀 여유로워요. 그래서 제가 또 믿고 맡길 수 있는 제 친동생이 같이 일을 하기 때문에 조금 더 그런 게 작용을 하겠지만 훨씬 마음적으로 여유가 생기고 좀 더 삶의 질이 좀 높아진 것 같다고 <laughs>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제가 카페 운영을 할 때는 1, 2층에 140평 정도의 규모였어요. 그래서 너무 공간이 넓고 신경 써야 될 것들이 너무 많아서 솔직히 오토 매장으로 돌리는 것 자체가 조금 힘들었어요. 뭔가 이 불안함이 몇십 배는 더 했고 그다음에 손이 안 갈 수 없는 그런 상황들이어서 매우 힘들었었는데 운영하기로 마음 먹은 것도 규모가 좀 작았던 게 되게 컸던 것 같아요. 직원들이 조금만 눈을 살짝 돌려도 모든 손님들을 확인할 수 있고 이런 상황을 파악할 수 있는 그런 규모라는 게 조금 장점이 많이 돼서 저희도 오토 매장으로 조금 운영을 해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. 제가 생활맥주 운영을 하면서 가장 크게 만족스러웠던 부분이 이런 시스템에 이런 좀 체계적인 시스템이 좀 되게 마음에 들었었는데, 그 이유가 이전에 그 카페 운영을 할 때 저도 지역 프랜차이즈 매장을 운영하긴 했지만 이런 본사에서 함께 이렇게 이루어지는 소통 자체가 거의 없었고, 그리고 뭔가 좀 발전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모습들을 거의 못 봤었어요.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 개인 매장을 운영하다시피 저희가 노력해서 계속 해왔었는데 생활맥주를 운영하면서 그런 걱정들을 좀 많이 버리게 되었어요. 왜냐하면 적극적으로 계속 피드백 주시고 이야기해 주시고 그리고 새로운 것들을 계속 뭔가 제시해 주시고 이런 것들이 되게 감사하기도 하고 뭔가 좀 든든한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. 슈퍼바이저께도 뭐 진짜 시도 때도 없이 처음에 오픈해서 잘 모를 때 뭐 물어보고 여쭤보고 해도 바로 답도 항상 해주시면서 되게 신경 써주고 계시구나라는 그런 생각들을 좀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 신랑과 저 이 매장을 운영했을 때 어떤 게 가장 좋았냐라고 했을 때 저희는 항상 그것부터 이야기를 하거든요. 뭔가 좀 체계적인 시스템이 너무 마음에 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. 아무래도 매출이 잘 나오면 정말 보람되죠. 그리고 일단 손님들이 가득 차 있을 때 되게 행복하고 좀 즐겁더라고요. 그리고 손님들이 좀 되게 즐거워하시는 그런 표정들을 보면 뭔가 우리가 맛있는 맥주와 뭐 안주를 제공하는 그런 자리를 운영한다는 것 자체가 조금 뜻깊고 보람되는 것 같아요. 젊은 점주요. <laughs> 일을 하기 위해서 면접을 보는 친구들과 이야기를 할 때 사장님이세요? 라고 물어보는 친구들이 많아요. 그래서 저 사장입니다. 아, 되게 젊으시네요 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항상 그런 걸 어필해요. 그 일하는 친구들한테도 제가 오토 매장을 운영하기 때문에 저는 이 일하는 친구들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이 직원들과 소통이 잘 되려면 같은 좀 눈높이가 좀 비슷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도 조금 젊은 사장이기 때문에 이렇게 뭔가 친구들과 대화를 하거나 이야기하거나 소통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크게 어려움이 없다라고 느끼고 있어서 저희 매장은 좀 그게 큰 장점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또 합니다. 저에게는 생활맥주는 젊은 날에 하는 사서 하는 고생이라고 생각합니다. 뭐 매장을 처음에 운영하기 시작했을 때도 제 일을 하고 있었고 카페 운영도 함께 하고 있었기 때문에 엄청 큰 도전이긴 했는데 뭐 사서 고생 젊으니까 뭐 할 수 있지 않아? 이런 생각을 하면서 도전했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경험들이 되게 저한테는 정말 좋은 영향으로 다가올 거라는 생각을 계속 하면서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생각해요. 뭐 나쁜 뜻으로가 아니라 그냥 저한테 뭔가 큰 도움을 항상 줄 것 같은 그런 저의 도전 뭐 이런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 도전 하나 가지고 운영을 하는 건 절대 아니고 어느 정도 그래도 뿌듯하구나라는 생각이 들 수 있게끔 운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오토 매장으로 운영을 하고 있어요. <laughs> 뭐 매장 이렇게 옆 손님과 이렇게 어깨가 부딪힐 만큼 작은 좁은 이런 자리에서 좀 사람 냄새 느낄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많은 술을 즐길 수 있는 즐거움을 뭔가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장소들이 많은데 저희 매장을 또 문 열고 들어와 주신 것 자체에도 되게 감사드리기도 하고 항상 오셨을 때 웃으면서 뭔가 이야기를 한다거나 아니면 뭐 또 안 좋은 일들은 또 맥주 한 잔에 같이 또 털면서 되게 뭔가 힐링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요. 그래서 모든 분들께도 항상 감사드리고 또 많이 찾아와 주셨으면 좋겠어요.